제 차는 오른쪽 뒷좌석에 다 지금 긁혀가지고
응. 오른쪽 뒷좌석이 다 긁었어요?
다 긁었어요.
본인이?
네, 네,
벌써? 다 누구나 그 운전을 하면 그 내륜이라 그래요.
네, 네,
우리가 회전을 할 때 바퀴가 4개의 원을 그린단 말이야. 핸들을 많이 돌리면 그 원이 작아지겠죠.
네, 음,
그래서 그 골뱅이 영상 보면 그 설명해 놓은 게 있어요. 타임스퀘어 가면서 그렇게 설명해 놓은 게 있단 말이에요.
음,
이게 바퀴가 4개이기 때문에 4개 동그라미가 그려지는데 회전하는 쪽 뒷바퀴가 제일 작은 동그라미를 그려요.
네,
근데 본인이 우측으로 회전하면서 쉽게 말하면 뒷바퀴가 제일 작은 원을 그리는데 그걸 계산 안 하고 나가버리니까 뒷문짝을 다 긁어버리는 거예요. 근데 초보들이 제일 처음 하는 실수가 그거예요.
음,
뒷문짝 긁는 거. 누구나 다 똑같아.
음,
근데 이제 거기를 잘 많이 안 긁는 사람이 있고, 이제 한번 긁어가지고 그냥 훅 긁는 사람이 있고, 긁혔는데 다 왔어.
네, 네,
그러면 그대로 핸들 돌려놓은 상태 그대로 후진을 해야 되는데 핸들 막 반대로 나가버리면 차가 훨씬 많이 찌그러지는 거죠.
네,
그래서 그걸 그대로 긁었으면 다 쓰면 그대로 핸들 돌려놓은 상태 그대로 후진을 했다가 핸들 풀었다가 더 나가서 돌려서 나가야 되거든요.
후진을 해야 되는 거네요? 음, 네,
그 몇 달 전에 독산동에서 연수하러 갔더니 그 친구도 빌라 주차장에서 들어가면서 긁은 거야.
네,
근데 자기는 영상을 많이 본 거예요.
음,
이럴 때, 아, 이렇게 하라 그랬지 하고 그대로 후진을 해갖고 기스가 요만큼 나 있더라고.
네, 오, 음,
그러니까 영상을 보면 그게 다 설명이 돼 있거든. 기초 영상에 보면.
음,
그래서 그 주차 영상을 보면 그게 있어요. 그래서 그대로 빼야 되는데 그냥 뭐 핸들 반대로 다 돌려서 후진한다든가 반대로 다 돌려서 전진을 한다든가 그러면 훨씬 더 많이 찌그러지죠.
네, 네. 당황을 하니까,
그렇지. 당황을 하니까 생각이 안 나겠지. 자, 봐봐.
네, 네,
이게 기둥이나 차예요. 그죠?
네,
이렇게 나가다 여기 부딪혔어.
네,
여기 부딪혔는데 핸들을 반대로 꺾어버리면 더 부딪히겠죠.
그쵸.
이렇게. 그죠?
네, 네,
이렇게 꺾었을 때 그대로 후진을 하면 그대로 들어오죠.
음, 음,
그래서 차는 철판까지 찌그러졌나요?
그쵸.
그러면 수리를 해야 돼요.
그래서 유튜브 보고 뚜러뻥으로 <laughs> 뽑는 그, 그래서 <laughs> 밤중에 나가가지고 뜨거운 물 붓고 뚜러뻥을 했는데 안 되더라고요.
뚜레 뽑았어? <laughs> 어, 많이 찌그러졌나 보다.
네, 푹 들어갔어요. 네.
음.